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웨이비스와 H&S하이텍 오늘 상장했는데요. 어제 불안했던 예감처럼 많이 떨어졌습니다. 웨이비스 같은 경우에는 환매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려갔거든요. 매도하지 마시고 환매 청구권을 이용해서 이제 청구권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제 제 생각입니다. 시메스가 고꾸라졌어도 의외의 결과는 자주 나온다. 네, 안 나왔고요. 기업은 좋은 게 맞는 것 같은데, 네, 주가는 폭락했고요. 목표 수익률 50%, 네, 지금 공모가 아래로 내려갔고요. 단타 수급은 적을 듯, 네, 수급 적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손실만 아니어도 된다. 네, 저는 손실 났고요. 그리고 단타 조심하겠지만 19,000원 이하는 고민된다. 하지 말 걸 그랬습니다. 물론 추후에 수익은 또 낮긴 했습니다만 요 과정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매도 후기는 저는 15,000원 정도 즈음에 왔을 때 매도를 했고요. 그래서 공모가 부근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26원 손실인데 수수료 2,000원이 있기 때문에 2,000원 가량 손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수익인 구간이 있었는데 이렇게 매도한 것은 저의 잘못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저의 단타 계좌 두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원래 단타 계좌가 하나거든요. 이 나머지 한 개 계좌는 이제 해외 주식 및 그리고 엔화 달러 투자 할 때 그거 계좌인데요. 아침에 이제 자동 환전 걸어 놓고 저도 모르게 이걸로 로그인을 해가지고, 자, 일단 19,000원 아래에서는 제가 고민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시초가가 18,000원이어서 18,000원에 들어갔습니다. 자동 손절을 걸고요. 자동 손절을 걸었는데 이 자동 손절이 어느 가격에 왔을 때 해당 가격으로 이렇게 탁 매도를 걸어주는 건데 이게 지나갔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주문은 나갔는데 체결이 안 됐더라고요. <laughs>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주문은 나갔는데 체결이 안 됐습니다. 어쨌든 나중에 여기서 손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계좌. 자, 그리고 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요 라인을 한번 깨고 내려올 때 이제 분할 매수, 그리고 반등할 때 매도. 이게 제가 자주 쓰는 신규 상장주 단타 방법인데요.
여기서 깼을 때부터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좀 간격을 넓게 걸어놨어요. 그리고 간격별로 조금 더 많이, 근데 참 아쉬운 거는 이제 많이 사지지는 못했고요. 두 번만 사졌고 반등이 난 다음에 또 참 이게 매도해야 되는데 매수를 눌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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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바로 이렇게, 그 다음 다시 바로 매도로 전량 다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정말 운이 좋게 탈출할 수 있었는데, 야, 그 뒤에 여기를 깨고 다시 또 매수를 했다면 과연 여기에 매도를 할 수 있었을까? 아마 안 됐을 것 같거든요. 이거 폭이 너무 짧게 올라가 가지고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점 단타하기도 지금 힘들어지는 좀 그런 시장이 오고 있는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환매 청구권 있기 때문에 15,000원 공모가에서 10% 떨어지면은 이제 1,500원이 마이너스 되겠죠. 그러면 13,500원이니까 지금 가격보다 훨씬 더 비싼 가격이니까 천천히 보시다가 혹시 또 모르잖아요. 갑자기 팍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다가 환매 청구권 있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H&S 하이텍은 제가 패스했던 기업이고 물량이 너무 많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제 생각입니다. 유통물량, 비율, 기존 주주들 평단가, 인내심이 바닥났다. 모든 게 안 좋다. 음봉 만들어지는 순간 날아갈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단타를 접근한다면 오히려 바닥 확인하고 접근하고 싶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패스했지만 가지고 있다면 1분에서 3분 정도 지켜봤다가 음봉이라면 빠르게 매도할 것. 자, 일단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요. 시초가가 갭 하락이 나왔죠. 1분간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 3분까지 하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갖고 있었다면은 한 요 1, 2분 사이에 아마 매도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드는데요. 그 뒤로 반등이 한 두 번 정도 있었는데 생각보다 반등이 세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봤을 때는 이런 모습이고요. 코넥스 상장은 대부분 이렇게 한번 빠지고 시작합니다. 여기서 저는 다음 주 월요일 한 요 정도, 이 음봉의 한 3분의 2 정도, 요 정도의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시간의 단일가에서 살짝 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벌써 마이너스 3%가 <laughs> 마이너스 3%가 찍혀 있던데요. 마지막으로 확인했을 때.
다음 주 월요일 한번 봐야겠습니다. 단타 이미 들어갔고요. 어떻게 될지는 다음 주 월요일 돼봐야겠죠. 아마 시초가에 자동으로 매도될 수 있게끔 걸어 놓을 것 같습니다. 기존 주주가 499만 주였거든요. 오늘 거래량이 330만 주인데, 야, 이게 조금 빨리 들어간 게 아닌가, 조금 더 있다 들어갈 걸 하는 생각도 조금 들었습니다. 아마 330만 주 중에 전부 다 기존 주주는 아니잖아요. 단타도 들어왔을 거고 뭐 이렇게 했을 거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들어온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클로버치 상장 예정인데요. 이것마저도 안 좋게 나오면 공모시장이 이제 팍 죽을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더본코리아도 상당 기준 좀 초과가 많이 돼가지고, 이것도 조금, 그럼에도 저는 청약을 할 겁니다. 더본코리아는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좀 아쉽다. 그래서 기관들은 최대한 비싸게 팔아먹으려고 하고, 우리 개미들은 주워 먹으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항상 밴드 상단을 이렇게 초과해 가지고 시작하면은 개미들은 요만큼 먹고 이제 기관들이 푹 팔고, 지금 이게 반복되고 있는 쉽지 않은 장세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지만 뭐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공모주를 할 예정입니다. 아쉽지만 오늘 뭐 장은 어쩔 수 없네요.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한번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